그 순간이 왔을 때도 우리 자식들은 성인이 되어 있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우리 가족, 우리 아이들과 배우자, 그리고 나 자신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 돈을 버는 방법을 준비해 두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지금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야 한다. 효도! 안녕하세요. 주꿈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유튜버가 되어 보시라는 동기부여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구독자 1000명 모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유튜브로 부자 될 수 있어요. 저는 오늘 그런 말씀 드리려는 건 아니에요. 이런 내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른 더 큰 채널 운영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그동안 영상 중간중간에 또는 말미에 유튜브 해보시라고 계속 권유를 해왔어요. 처음 들으신다고요? 다들 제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기 때문에 <laughs> 머니풀 채널 구독하시고 제 친구가 되어주세요. 이번에 연휴가 꽤 길었죠? 저는 아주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친구 중에 해외에서 영주권을 따서 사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한 5년 만에 한국에 와가지고 겸사겸사 많은 친구들이 모였어요. 친구들을 본 게 엊그제 같은데 언제 마지막으로 봤냐 따져보니까 마지막으로 본 게 거의 대부분이 해외 갔던 친구 송별회 할 때 봤더라고요. 해외에 있으나 한국에 있으나 못 보고 사는 건 매 한 가지더라. 지금이 한창 애들 키우고 일하고 먹고 사는데 바쁜 나이다 보니까 그렇게 됐나 봅니다. 옛날에 총각 때는 진짜 거의 매일 만나서 술 먹던 친구들이었거든요. 그런데 각자 가정을 꾸리고 자기 위치에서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렇게 세월이 빨리 흘러갔네요. 많은 친구들이 모이니까 하는 일도 각양각색이었어요. 엄빠 찬스로 특별히 하는 일에 스트레스 안 받고 편하게 살고 있는 친구가 있고요. 대기업에 다니는 친구, 상대적으로 작은 기업에 다니는 친구, 또 직장이 어려워져서 사업에 실패해서 현장직 근로자로 일하는 친구, 자영업을 하는 친구, 오토바이 타고 배달을 하는 것을 업으로 삼고 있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친구들끼리 정확히 월급이 얼마다 이런 말들은 잘 안 하지만 대충은 알잖아요. 분명히 이 안에서도 어느 정도 소득 차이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막 생활 수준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다들 똑같이 은행 대출금 갚고 있고 자동차 할부 내고 있고 그렇습니다. 결국 다 비슷한 처지다. 그래서 그런지 다들 고민이 비슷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일을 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고 있고요. 특히 지금 직장 다니는 친구들은 내가 이 직장을 나오면 무슨 일을 할 수 있지? 다시 취업할 수 있을까? 40대 이상의 중년들이라면 누구나 같은 고민을 하고 있으실 겁니다. 이제 한 잔 얼큰하게 취하니까 너도 나도 식당을 운영하는 친구한테 가서 야, 나 일 그만두게 되면 네 요리 노하우 좀 알려주라 라고 말들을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자기 매장을 운영하기 전에 여러 프랜차이즈들의 주방에서 일하면서 요리 레시피들을 많이 습득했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이 친구한테 전수 받아서 나중에 식당이라도 운영해야겠다는 생각들을 하는 거죠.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겁니다.
영원한 직장이라는 것은 없고 나이가 들수록 지금 자리를 지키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는 결국 이 유튜브가 유튜버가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 영상 보시는 중년분들, 우린 피할 수 없습니다. 꼭 하셔야 돼요. 왜냐고요? 40대 이상인 분들이 결국 자의가 아닌 이유로 퇴직을 하게 되면 정말 할 수 있는 일이 한정적입니다. 재취업? 너무 어렵죠. 일단 나이가 많은 사람은 기업에서 뽑지를 않습니다. 운 좋게 다시 직장을 구해도 거의 대부분이 급여나 처우가 더 안 좋은 회사로 하향 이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퇴직자들이 창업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퇴직금으로 치킨집이라도 차려야지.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말이 맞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영원한 직장은 없습니다. 직장이라는 울타리에서 월급을 받아왔는데 이제 그 울타리가 없어졌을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내가 직접 매출을 만들고 돈을 벌어야 합니다. 언젠가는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내 스스로 힘으로 매출을 발생시켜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그 순간이 왔을 때도 우리 자식들은 성인이 되어 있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우리 가족, 우리 아이들과 배우자, 그리고 나 자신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 돈을 버는 방법을 준비해 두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지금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야 한다. 결국 어떤 형태로든 창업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음식점이 되었든 개인 사업이 되었든 각자의 사업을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건, 만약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지금부터 시작하신다면 언젠가 개인으로서 수익을 만들어야 하는 시점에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는 겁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모든 게 바뀌는 거예요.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한 관점이 바뀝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뀝니다. 누군가는 회사를 떠나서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내질 못합니다. 돈 버는 방법 이퀄 취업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회사라는 울타리 하나가 거치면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하는지 생각조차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어떻죠? 지금 그 회사가 내 전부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원한 직장은 없어요. 회사 떠나고 나면 재취업은 안 되고 돈 벌 방법은 모르겠고 새롭게 도전하긴 겁나고 그동안 어렵게 모아둔 돈만 정말 아끼고 아끼면서 연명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겠지만 한 번 사는 인생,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재테크도 열심히 하고 스스로 돈 버는 능력도 길러서 조금은 더 멋진 인생을 살아봅시다. 그럼 아까 이야기 나왔던 치킨집을 차린다고 해볼까요? 여러분은 이 치킨집 이름을 뭘로 하실 건가요? 간판은 이 매장의 컨셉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야, 이걸 갑자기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냐 하실 건데, 그럼 이런 고민은 언제 하실 거죠? 프랜차이즈로 매장 내면 다 해결돼. 이런 고민 필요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 그럴 것 같죠? 그런데 생각보다 프랜차이즈 엄청나게 큰 돈이 들어요. 그렇게 큰 돈을 들여서 창업할 수 있는 사람 얼마나 될까요? 그래서 유튜브로 이런 연습을 지금부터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돈 안 들이고 창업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유튜브 채널 운영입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이런 소셜 플랫폼들이 여러 활용 가치가 있지만 가장 큰 기능이 뭘까요? 바로 알리는 것, 알려서 사람들을 모으는 것이 가장 큰 기능입니다. 내가 오픈한 식당이 사람들 입소문 타고 성장하는 것도 물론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너무 낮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렇게 성장하는 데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 창업할 시기에는 우린 더 나이 먹어 있을 거고요. 주어진 시간은 더 짧을 거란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는 알아서 입소문 나서 잘 되는 거, 그런 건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 입소문이라는 것을 이제는 내가 직접 만들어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가게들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으로 사람들에게 광고를 하고 입소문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어차피 돈 내고 먹는 거, 이게 잘하는지 못하는지조차 모르는 동네 작은 가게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고 방문한 후기도 많은, 이왕이면 검증된 가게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이미 SNS에서 소개되고 있는, 뜨고 있는 가게들이 너무나 많은데 알려지지 않은 동네의 작은 가게를 일부러 찾아간다? 전 이제 그런 시대는 끝이 났다고 보는 겁니다. 유튜브를 시작하시면 일단 사고 회로가 바뀝니다. 마인드가 바뀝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할까? 이것이 모든 사고의 시작이 됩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에 돈은 자동으로 따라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유튜버로서의 활동을 시작하세요. 유튜버들이 그냥 막 영상 올리고 하는 것 같지만 엄청나게 고객 지향적 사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모으는, 조회수를 높이려는 고민을 수도 없이 하게 되는데요. 저는 이것이 개인으로서 돈을 만드는, 돈을 버는 방법을 습득하는 연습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게 이름이 영상 제목이라고 할 수 있고요. 간판은 썸네일입니다. 매장의 컨셉과 음식의 질은 영상의 내용이 될 거고요. 메뉴의 구성, 종류는 컨텐츠의 주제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세상이 변했습니다. 옛날 방식으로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되겠지, 사람들이 알아주겠지 하는 건 이제 없다. 아무리 좋은 재료와 훌륭한 레시피를 사용한다고 해도 일단 이 가게에 들어와야지 그 훌륭함을 알 수 있을 거 아니겠어요? 어떤 유튜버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샤넬 명품백을 검은 비닐봉다리에 담아주면 받아가는 사람이 없을 텐데 그냥 일반 가방을 샤넬 로고가 박힌 종이 쇼핑백에 넣어주면 일단 다 바꿔볼 거란 말이죠. 그만큼 이제는 포장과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것이 중요하게 된 거다. 그래서 식당의 운영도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알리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모으느냐가 성공의 핵심인데요. 바로 그 연습이 유튜브라는 겁니다. 앞으로 짧게는 5년, 길게는 10년 정도를 직장 생활을 더 할 수 있다고 본다면 그동안 유튜브를 통해서 이런 훈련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크리에이터가 되고 나면 세상을 보는 관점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소비자였잖아요. 심지어 유튜브 내에서도 우리는 영상을 시청하는 소비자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급자의 마인드가 생기게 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어떤 영상을 만들어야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될까를 고민하게 되고요. 어? 이걸 영상으로 만들면 좋겠는데? 음? 유튜브에 검색해보니까 이런 내용이 없네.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항상 공급자 측면에서 소비자들의 수요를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꼭 창업을 위해서만 유튜브를 권해드리는 건 아니에요. 유튜브의 가장 큰 기능, 알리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결국 지금 내 현업의 전문성을 더 알릴 수 있다면 직장에서 더 롱런할 수 있을 거고요. 새로운 회사로 재취업을 하는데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하다 보니 정말 인플루언서가 되어서 새로운 여러 제안과 기회가 연결될 수도 있는 거고요. 제가 인스타그램도 블로그도 같이 시도하고 있는데 아마 중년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포맷이 유튜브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보너스 같은 건데 유튜브를 하다 보면 영상에 대한 욕심이 생기게 돼요. 물론 촬영한 영상 대부분이 콘텐츠로 만들어지진 않지만 어떻게 쓰일지 모르니까 가능한 많은 영상을 남기는 게 습관처럼 됩니다. 그게 일상생활에서도 적용이 되다 보니까 우리 가족들에 대한 영상도 엄청 많이 촬영을 하게 돼요. 자연스럽게 여행을 가고 외식을 하고 가족들이 함께 있는 시간을 영상으로 많이 남기게 되니까 이것대로 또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유튜브가 취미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취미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마케팅과 브랜딩 능력이 생기게 될 것이고요. 우리가 미래에 전환기를 맞이할 때 반드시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 더 성장한 모습으로 다시 만납시다. Adiós.